자, 네 번째 문제 여러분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문제는 다음과 같네요. 이번에는 어우, 되게 간단해요, 주어가. 그래요. 때로는 어떤 하나의 단위가 길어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짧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다 길진 않아요. 자, 호르몬입니다. 주어일 거고요. 뭐 할까요? 자, may cause. 야기할지도 몰라요. 뭘 야기할지도 모를까? 자, 어머니의 digestive juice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화액이 되겠죠? 자, digestive juices라고 하면 이 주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꼭 그 주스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뭔가를 갖다가 이렇게 짜서 만든 즙을 우리가 전부 다 자, 주스라고 얘기하고요. 자, 육즙도 우리가 그래서 마찬가지로 juicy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juicy라고 하면 형용사로 자, 그 즙이 나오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일종의 즙이고요. 자, 그래서 소화액, 소화즙이 되겠습니다. 자, 호르몬이 소화즙을 야기했다. 그런데 뒤에 뭐가 나오냐면 요런 게 나와요. 아, 그런데 이번에는 stop flowing이죠. 그러면 흐르는 것을 중단하다의 뜻이 되는데, 자, 흐르는 것을 중단하는 거는 이것일까요? 아니면 호르몬일까요? 호르몬은 야기했고요. 이것이 흐르는 것을 중단시킨 거예요. 요것이 흐르는 것을 중단하도록 유발했다의 개념이죠. 자, 그래서 얘를 목적어라고 한다면 cause는 뭐뭐를 야기하다의 타동사니까 이 아이의 I를 목적어라고 한다면 이 아이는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주어가 하는 행동을 보충한 게 아니고요. 목적어의 행동을 보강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어라고 하는데 뭐 보어에는 꼭 주격 보어만 있는 건 아니지 뭐. 그죠? 목적어를 자세히 보충했으니까 목적 보어라고 부릅니다. 사실 목적 보어를 취하는 동사 같은 경우에는 개수가 몇 개 되지가 않아요. 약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만 여러분들 아셔도 뭐 충분히 수능을 치르는데 뭐 충분한 숫자거든요. 자, 그런데도 그거 되게 학생들이 어려워해요. 근데 저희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 그 과정들을 다 훑어나가시다 보면 거의 대부분의 동사들을 만나시게 됩니다. 실제로 수능에서 다루게 되는 오형식 동사들을 또 많이 다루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취하는 동사들을 지금은 요렇게만 제가 아, 이런 동사들도 있어요 라고 하는 것만 보여드릴 수 있지만 앞으로는 또 어떤 동사들이 주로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함께 취할 수 있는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눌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요 정도까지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호르몬이 나와갖고 야기하는데, 자, 소화액이 어떻게 돼? 흐르는 것을 중단하도록 야기하는 것이 바로 그 호르몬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분석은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이놈은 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뭐예요? 목적 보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목적 보어도 보어니까 자, 이렇게 그냥 써봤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네 번째 문제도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수능이 굉장히 지문의 주제가 아주 다양하죠. 과학 분야부터 신학, 철학, 뭐 심리학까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아주 어휘 구성은 굉장히 다양하나 문장의 구성은 절대로 다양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알겠죠? 아무리 길어져도 문장의 구성이라고 하는 건 어휘의 구성만큼 그렇게 복잡하지 않답니다. 그래서 자꾸 반복하시면서 일정한 패턴들을 익혀두시면 아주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이 자, 이제 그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때는 단어만 열심히 이제 외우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